안돼. 어... 잘 가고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이거죠. 아, 이게 바로 제 실력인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로카를 켰는데 손캠도 켜고, 이게 제가 유튜브를 돌아다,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게 그 케찹님이 그 지터 클릭 강좌 영상을 좀 오래전에 올리셨죠? 근데 그걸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잡으시던데, 아, 좀, 좀 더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잡으셨나, 아무튼 해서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써서 어, 스카이워즈를 돌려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Let's get it. 아, 제가 진짜 butterfly 클릭을 할 때는 진짜 그냥 에임도 이렇게 자유분방하고 괜찮잖아요, 막. 근데 지터 클릭을 할 땐 도저히 못하겠어요. 진짜 도저히 안 되겠어. 방금 진 거 보셨죠? 도저히 안 되겠어. 네, 봅시다. 오케이. 어씨. 왜 이렇게 러쉬를 많이 오니, 친구들. 러쉬 올 거면 좀 빨리 와야지. 음? 빨리 와야지, 친구들. 일단 계속 한번 싸워봅시다. 다음 안전빵으로 황금사과 딱 먹어주고 도핑해주고, 그 다음에 잘 가고 친구. <laughs> 오케이. 자, 계속 올라오겠죠? 올라오는 건 대기 타봅시다. 음. 아, 뭐 나중에, 나중에 나와서 싸우겠지 뭐. 음, 그죠? 급할 필요 없어요, 전혀. 일단 부하 소환해주고, 스켈레톤 부하. 오케이. 나쁘지 않았어. 이번 건 나쁘지 않았어. 좋아, damage resistance 빨아주고. 됐다. <gasps> 활레임 실화야? <laughs> 이러면 곤란한데.
오! 이겼다. 지지. 게임이 좀 다이나믹해지는 그런 기분입니다. 아주. 일단 바로 칼 들, 어, 칼이 안 나오네요. 위험한데? 어, 괜찮아. 어, 친구가 고맙게도 러쉬를 안 해줬어. 오, 아주 좋아요. 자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. 음, 오. 바로 가자. 바로 가지고. 해커다. 해커다, 해커다, 해커다. 이건 butterfly click 쓸게요. 이건 안 되겠다. 해커니까. 오! 안 되겠습니다. 음, 오, 이걸 발견한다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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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, 겨우 죽였다. 어, 이거 힐템 없죠, 여기? 어, 이거 좀 굉장히 애매한 판이네요. 어, 어떡하지? 어, 이거 피가 애매해요. 제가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인데. 아이, butterfly click 쓸 수 있으면 바로 가서 싸우지. 근데 지금 저는 미션이 지터니까. 오, 오, 예. 제발 아무것도, 아, 쏘지마. 나한테 쏘지마. 어, 쉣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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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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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, 잘 가고.
아, 여러분들 이거죠. 아, 이게 바로 제 실력인 것 같습니다. 네, 아무튼 이렇습니다. <laughs> 음, 일단은 뭐 제가 지터클릭을 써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이게 영상에서는 굉장히 쉽게 하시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. 아, 쉬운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제가 좀 지터클릭에 소질이 없어서 음, 좀 어렵습니다. 많이 좀 많이 어려운 감이 들었고요. 그러면 어, 저는 일단 결론적으로 저는 지터를 쓰면 안 된다. 저는 버터를 써야 한다. 그런 결론이, 어, 결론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빠루.